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였으니. 함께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어, 사도 바울이 가이사 앞에 서기 위해 이제 로마로 항해하는 그런 이 항해 여정 가운데 있었던 일들이 어저께 본문에 이어서 계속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항해하는 가운데 이제 맞바람을 만나게 되고 여러 가지 이 항해의 어려움을 경험하게 되면서 이제 항해하기가 위태로운 그 지경에 처하게 되었죠. 근데 그와 같은 위태로운 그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추론컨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악한 마귀의 영적 방해와 공격들을 영적인 직관으로 어, 알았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런 가운데 분명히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중보의 기도를 올려드렸을 것이고, 그래서 이 영적 방해가 잠, 잠잠해지고 그래서 이 항해의 문이 열려서 결국에는 가이사 앞에 서는 그 길이 막힘이 없기를 사도 바울은 오랜 시간 동안 전도 여행을 하면서 이와 같은 상황들을 여러 차례 다양한 모습으로 그러나 동일한 마귀의 영적 방해들을 경험했을 것이고, 이 항해 속에서도 이 위태로운 항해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은 분명히 그 같은 마귀의 영적 방해를 깨달, 깨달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아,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 사도 바울에게 다음과 같이 안심을 시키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죠. 바울아, 바울아 이십삼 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하나님의 사자가, 천사죠, 천사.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주시죠. 어제 우리 그 사도행전 초대교회 베드로가 투옥되었을 때 초대교회 성도들이 합심하여 기도했을 때 주의 천사가 어, 그 옥문을 열고 그 사슬을 끊고 어, 사도 베드로를 구출했던 것처럼 오늘도 어, 이 사도 바울이 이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십니다. 하나님의 천사를 사도 바울에게 보내셔서 그 사도 바울 곁에 서서 어, 말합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반드시 내가 너의, 너의 인생을 향해 갖고 있는 나의 계획, 가이사 앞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이 일을 반드시 네가 감당해야겠으니 지금 네가 보고 있고 경험하고 있는 이 위태로운 상황에 두려워하지 말고 어, 안심할 것을 사도 바울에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사도 바울 때문에 바울과 함께 그 한 배를 탄 그 나머지 다른 사람들도 다 안전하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어, 말씀을 하십니다. 어, 이 말씀이 사실은 요동치는 우리의 마음을 닻과 같이 아주 평강 가운데 견고하게 지켜주는 원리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런 위태로운 상황, 이런 폭풍우, 유라굴로와 같은 광풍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삶을 이렇게 요동칠 때에 결국 우리 무엇이 우리를 붙들어 주는가? 결국 무엇이 우리를 견고하게 만들어 주는가? 결국 무엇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흔들리지 못하도록 견고하게 닻과 같이 내리게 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어, 저는 이 지금 이 유라굴로 광풍 가운데 들려주신 이 하나님의 고요한 음성이 오늘 이 새벽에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를 견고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를 어떤 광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만들어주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의 축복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의 중심에 있는 인생은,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인생은 어떤 마귀의 영적 방해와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떤 마귀의 영적 공격에도 요동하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이 담대함, 이 담대함, 이 사도 바울의 이 담대함이 참 우리가 너무 사모해야 할 은혜죠. 우리는 조금만 어려움이 있으면 요동치죠. 조금만 낙심이 되는 일이 있으면 포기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그 인간입니다. 우리 모든 인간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이 말씀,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영혼의 닻과 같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허락하시는 들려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결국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일으키고 우리로 하여금 전진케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새벽마다 또 우리의 일상에서의 순간순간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항상 중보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중보. 어저께도 함께 나누었지만 우리가 함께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고, 그래서 이런 영적 방해와 공격들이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하게 하고 우리를 요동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되고 기도해야 하고, 지금 내게 오고 있는 이런 유라굴로 광풍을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영적 안목을 열어주시기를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정말 마귀의 방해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연단인지 하나님의 훈련인지, 그래서 내가 잠시 멈춰야 할 일인지 아니면 뚫고 가야 될 일인지 아니면 피, 지혜롭게 피해가야 할 것인지, 이 모든 것들이 그래서 영적 리더십이라는 것이죠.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clears throat> 우리의 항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인생이라고 하는 이 항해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 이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멈춰야 할 때와 가야 할 때, 앉아야 할 때와 일어서야 할 때, 말을 해야 할 때와 잠잠해야 할 때, 이 모든 것들을 분별하며 항해를 해나가는 것이죠. 사실 사도 바울은 어제, 어제 본문에 보면 위태로운 항해, 이 정말 가만히 보니 내가 보니 십 절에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아, 그러니까 이것이 심상치 않은 것을 보게 된 거죠. 심상치 않은 어, 이런 어떤 상황을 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선장과 선주들에게, 백부장에게 아마 그레데에서 잠시 정박할 것을 아마 제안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이 많은 소위 말하는 대중들, 대중들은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 불편했기 때문에 거기서 떠나 베닉스에서 겨울을 지내자. 아마 뭐 거수를 했든지 뭐 모르겠어요. 그랬는데 하여튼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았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결국은 어, 계속해서 항해를 이어가게 되죠. 근데 마침 남풍이 순하게 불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뜻을 이룬 줄을 알고 닻을 감아 닻을 이제 올려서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얼마 안 돼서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이 불어닥친 거죠. 그래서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가 없어서 쫓겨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광풍에 쫓겨가기 시작해요. 이렇게 광풍을 뚫고 가는 게 아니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면요, 광풍을 뚫고 가죠. 근데 광풍에 의해서 배가 밀려 쫓겨가기 시작합니다. 이 쫓겨간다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돼요. 십육 절에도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이십 절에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육신의 안락을 위해 선택을 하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요, 반드시 이게 쫓겨다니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쫓겨다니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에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사명, 이 사명을 붙들고 가이사 앞에 내가 반드시 설 수밖에 없는 이 하나님의 강력한 손길이 나를 이끌고 있음을 알았기에 어떤 요동과 어떤 광풍이 불어닥쳐도 자신은 평안한 고요함 가운데 있을 뿐 아니라 수많은 두려워하는 자들을 안심시키는 이런 영적 리더십을 발휘하죠. 그러나 다른 대중들은 지금 당장 겨울을 지내기에 편안한, 당장 이 추운 겨울을 안락하게 지내기에 편안한 그 베닉스에 가고자 하는 이 마음. 베닉스라는 게 이게 피닉스입니다. 피닉스. 어, 이 따뜻한, 뭐 따뜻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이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고자 하는 이 마음 때문에 사도 바울의 권면을 무시하고 항해를 이어가게 되죠. 어, 순간은 남풍이 순하게 불면서 순조로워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얼마지 않아 광풍이 불어닥쳐. 우리 이런 경험들 많이 하죠. 이런 경험들 많이 합니다. 어, 당, 어떤 우리가 길을 선택할 때, 어떤 진로를 선택할 때, 어떤 무언가를 선택을 할 때 하나님의 사명을 중심으로 선택하지 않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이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길이냐, 이게 지금 내가 가는 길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길이냐를 분별하기보다는 지금 당장 추운 겨울을 안락하게 보내고자 하는 이 마음, 내 배가 부르고 등이 따스운 내 육신의 안락과 이생의 자랑을 중심으로 선택하는 이 길은요, 딱 선택하고 가는 그 순간에는 남풍이 순하게 붑니다. 그러나 얼마지 않아 유라굴로와 같은 광풍이 몰아닥치는 경험들을 우리는 하게 됩니다.
어, 그렇게 되면서 쫓겨다니는 인생이 되는 거죠. 쫓겨다니는 인생. 이리 쫓겨가고 저리 쫓겨가고 쫓겨다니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경험들을 참 많이 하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 선택의 순간, 특별히 우리의 진로나 우리의 삶의 중요한 선택, 방향들을 결정할 때에 어떤 육신의 정욕이나 안락을 토대로 선택하, 선택해서는 안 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이냐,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냐를 진지하게 분별하고 선택해야만 합니다. 그때 비록 광풍이 때로는 몰아닥칠지라도 요동치 않고 흔들리지 않고 그 길을 걸어 나아갈 수 있는 하늘의 영적 자원들이 우리의 삶에 충만하게 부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아침에 혹시 그와 같은 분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분들이 계신다면 한 가지 권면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 모든 플랜들을 다 백지로 만들어 버리십시오. 백지로. 어, 내가 원하는 계획이 있고 내가 원하는 방향이 있으면 하나님의 뜻이 들리지 않습니다. 어, 혼미합니다. 모든 게 혼미해지죠. 그러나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선명한 뜻이 계시되어지기를 원한다면, 정말 우리의 삶 속에 정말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계시되어져서 그 뜻을 따라가고자 한다면 여러분들의 모든 플랜을 완전히 백지로 만들어 버리셔야 됩니다. 백지로 만들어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십시오. 그 백지 가운데 아주 선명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계시되어질 것이고, 어, 그리고 그 길을 따라갈 때 주의 천사가 우리를 호위하며 우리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끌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복된 형통한 인생이 될 줄을 믿습니다. 그와 같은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모든 계획들을 다 내려놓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선명하게 볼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와 같은 하나님의 선명한 인도하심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그 길을 따라갈 때 주의 천사가 우리를 호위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런 복되고 형통한 그런 인생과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여러 광풍으로 요동치는 마음, 요동치는 삶 가운데 계신 성도분들이 계신다면 하나님께서 이 시간 주의 천사를 보내셔서 그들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그래서 그들의 요동치는 마음과 생각들이 견고하게 세워지고 어, 또 평강을 되찾는 그와 같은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이 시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